자기는 전화 통화는 못하고 문자로만 통화하고 연락이 없는 거지.
뭐 하려고? 왜 그래? 냉면이야? 네? 가방 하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됐어요? 있어 돼. 가방? 생각도 안 나지 너? 아, 언니 생각 안 해보다니. 좋아하는 줄 알고. 아니야? 왜 보내드려? 어떤 거야? 아니, 지금 이쁜 거 저기 저 팬티 거 나왔는데 그거는 그냥 뭐 가방? 가방?
자, 반갑습니다. 6월 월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테이블이 있으시니까 조금 조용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장님 인사 말씀해 계시겠습니다.
하여튼 반갑죠? 네, 한 달 만에 뵀는데 하여튼 뭐 전부 다 반가운 것 같은데 그늘도 있는 사람도 있고 더워서 그러는지 하여튼 맛있는 음식 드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 사업 다 번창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 회를 간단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길 씨. 자, 이분은 먼저 상을 당해가지고 저하고 우리 저기 감사님하고 부산까지 갔다 왔습니다. 부산이 멀긴 멀더라고요. 차를 한 10시간 동안 운전하고 갔다 왔는데 가서 또 엄한 사람도 한번 만났어요. 저 이윤석 씨도 만나가지고 부산에서 하여튼 잘 놀다가 아침에 오니까 7시가 됐더라고. 그래서 하여튼 우리 감사님하고 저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원기 씨한테 소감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요번에 작년에 상담해갖고 참 회원님들이 많이 협조해 주시고 그래갖고 잘 모시고 잘 왔습니다. 그리고 또 대장님하고 감사님이 뭐 밤중에 멀리 오느라 진짜 고생했어. 근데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뭐 전부 다 먼저 우리 야외 때 찬조를 많이 하셨는데 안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안 오셨더라도 큰 박수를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김덕희 부회장 고모님이 10만 원 찬조했습니다. 그리고 박수 안 쳐도 내가 설명만 해드릴게요. 전찬태 우리 고모님이 10만 원, 박영철 감사님이 30만 원, 이학기 우리 수석 부회장님 30만 원, 최월철 부회장님 30만 원, 우리 고덕동 부회장님이 10만 원, 신명화 부회장님이 10만 원, 조일규 씨 부회장님이 5만 원, 우리 원길 회원님 20만 원, 그 다음에 박혜수 우리 회원님이 10만 원, 윤병 회원님 10만 원, 정균 씨 10만 원, 최문주 회원님 10만 원, 최문주 우리 저기 여기 안 오셨는데 10만 원 천재. 그 다음에 도민에서 10만원, 도민산에서 10만원, 묵동자치원에서 10만원, 이구영 씨가 5만원, 태릉 산수가전에서 10만원, 그 다음에 우리 김관장 우리 회원님이 5만원, 그 다음에 흑구촌 우리 장모님 단녀분을 10만원 천재했습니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물품 찬조해주신 분이 계시는데 임동호 우리 저희 고모님이 옷 티 100장, 그 다음에 강원 도민회 도민에서 타월 80장, 조일규 씨가 닭발 술안주 그걸 준비해 오셨고, 우리 고덕동 부회장님이 참외 한 박스 도마하고 찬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경민 우리 부회장님이 커피, 생수, 물품 참여했고, 그 다음에 연영작 씨가 김밥 40줄, 조남미 씨가 소주 3잔, 우리 사무국장님 떡 한 말, 백금주 씨가 미숫가루가 60개입니다. 60개. 그 다음에 이상걸 우리 회장님 회원님이 캔맥주 4박스, 우리 김인수 회원님이 소주 2박스, 음료수 2박스, 그 다음에 생활안전앱에서 소주 2박스. 그래, 이거는 우리 바깥에서 찬조받은 거는 우리 회비 돈도 수고받고 안 하려고 전부 다 저거 개인 돈을 한 사람들이 준 겁니다. 근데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우리 회비에서는 앞으로 수고 안 받고 수고 안 하기로 했으니까 이거는 모르는 사람들은 다 이거 제가 자치훈하고 뭐고 다 찬조했던 거 내가 받아가지고 여기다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우리 저기 이문진 수석 부회장님부터 한마디씩 듣고 우리 감사님도 그렇고 뭐 할 말씀이 계신가 봐요. 그래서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석 부회장 이재입니다. 요즘 날씨가 엄청 더운데 전부들 고생들 많으시죠? 여름에 좀 더위를 드시지 않도록 조심들 하시고 건강들도 잘 지키시고, 그리고 제가 오늘 한 분을 모시고 오기로 했었는데 근데 한 분이 못 오셨어요. 그래서 다음 달에 제가 저 창동으로 한번 모시려고 하는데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네, 동의를 하시면 창동으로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다음 달에는.
창동을 모시는데 돈 회비도 쓰는 게 아니고 우리 수석 부회장이 저녁을 산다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큰 박수 한번 줘야지.
아니, 모신다고 했으면 내가 사는 거지. 그걸 뭘 굳이 그렇게 얘기를 하나. 이거 회장님. 예, 감사합니다. 자, 맛있게들 드시고, 예.
다음 달에는 창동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회원들 차려해가지고 몇 명이 되도록 매운탕이 잘한다는 걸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남자 부회장님들이 하나도 안 나오셨어. 지금. 하나도 안 나왔지. 그럼 뭐 우리 여자 부회장들은 다 나왔으니까 여자 부회장들 진짜 세 분 나오세요. 세 분. 복동씨, 신명아 씨, 빨리 앞으로. 잠깐만 빨리 나오세요. 얼른. 우리 감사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지금 감사님이 시켜가지고.
뭔 말을 하시라고요? 예? 인사말을 뭔 말을 하라고? 아니, 새삼스럽게 무슨 말을 하라고요? 음식 맛있게 드셨어요? 네. 네, 저 부회장 함성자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심영아입니다, 부회장. 아, 일단 음식 맛있게 드시고요. 예, 저 이렇게 참석 빠지지 않으려고 막 뛰어왔어요. 예, 잘했죠? 네, 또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요. 이제 저희 이렇게, 이게 뭐지? 강사모. 예, 강사모가 발전할 수 있도록 뒤에서 회장님 뒷바라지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하던 노래를 해. 먼저 하던 거.
노래 시킨다니까 하는 거야.
노래는 못하니까. 안녕하세요. 부회장 권옥동입니다. 더운데 건강 조심하세요. 오늘 맛있게 잡수세요.
이렇게 이제 얼굴을 알 것 같아가지고 인사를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운영진은 남자 이훈섭이,
이건 좀 왜 불렀는데. 자, 안녕하세요. 심부름꾼이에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심부름할 수 있는 사람. 어딜 가든 놀러를 가든 뭐 상주를 가든 어딜 가든 항상 불러주시면 되고, 항상 언제든지 편안하게 불러서 또 먹으세요.
그 다음에 우리 조남희 씨.
아, 애경사에만.
그래 이제 알지, 누군지 알지.
강사는 다 못해도 애기는
안녕하세요. 운영위원회 조남인입니다. 어제 식사 맛있게 했어요? 역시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요. 건강 잘 챙기시고 앞으로 또 강사모가 더 발전하려면 우리가 더 열심히 나와야 되죠. 우리는 운영이니까 열심히 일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많이 많이 모시고 오세요.
한통 양을 다 치네 생긴 대로. 영자 씨.
네, 대답을 잘해야 돼. 맛있게 드십시오. 한 달 만에 만났는데 우리 회원님들은 건강하게 아주 더 이뻐지고 젊어졌어. 내가 볼 때는. 그래, 박수 쳐야죠. 제가 이제 안 가지고 계시는 분을 위해서 내가 말씀드릴게요. 5월 회비금이 77만 원, 야유회 찬조금이 250만 원, 야유회 시장 구비피가 20만 원, 야유회 점심 횟집에서 100만 원, 안주 광어회 10만 원, 뒤풀이 냉면 12개 6만 원, 서울 고속버스가 6만 5천 원. 아, 6,500원이네. <laughs> 네. 원경 기사의 경기가 20만 원, 애경사 화환 10만 원, 남진의 이게 뭐야? 애경사 화환 10만 원, 김희수 씨님이 애사님의 화환 10만 원, 지출이 총해서 251만 원, 수입은 327만 7만 원. 총 잔액은 지금 현재 651만 6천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수금이 있어요. 미수금이 145만 원. 미수금이.
그래서 이제 이게 몇몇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아니고 몇몇 사람이 안 나오셨어. 몇몇 사람이. 이제 요거는 이렇게 이제 그 이의신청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의시면은.
저희들이 지금 뭐 회장 자리 바뀌어서 몇 개월이 지금 흘렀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사무국장을 좀 맡아서 일을 보다 보니까 조금 이제 뭐 여기는 다 저한테는 다 선배 누나들 형님들이십니다. 그래서 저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는데 문자들을 제가 넣어서 답장을 좀 해달라 그러면 제가 일일이 전화를 드리고 또 전화가 오면 제가 일일이 전화를 받을.
저희 임원단이 된 이후로 첫 번째 야외 갔는데요. 여러 그 언니들이 많은 협조를 해줘가지고 저희가 너무 재밌게 잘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점은 없었고요. 아까 그 사무장님이 얘기하신 대로 그러니까 연락이나 좀 자주 하고 전화 좀 자주 하고 그렇게 서로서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지방에 가 계시더라도 꼭 연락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전무님, 한 달에 두 번씩만 문화행사 드려봐. 다 할 거야 아마.
알겠습니다.
뭐 다음 달에는 뭐 우리 창동으로 가고 그 다음 달에 뭐 단수관으로 가더라 하고요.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저기 우리 저기 놀러 갔던 거하고 저기 안 갔던 분들하고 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 저 우리 태양 갔을 적에 식사를 제가 제일 저기 살라고 그랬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 김새가 내가 안 샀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 40명 정도가 예약을 했는데 12명이 빠졌어요. 그날 12명이 빠져가지고 안 갔는데.